여러분 안녕하세요. PS부동산TV 신두익 대표입니다. 오늘은 부산 사상구 주례동에 있는 럭키주례아파트 리모델링 현장을 찾아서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주례 럭키 아파트는 부산 지하철 2호선 주례역에 있습니다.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낮에는 공사 때문에 분주해서 밤에 촬영을 하다 보니까 환경이 매우 어둡습니다. 불을 켜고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화장실입니다. 당초에 UBR 벽체 소재로 되어 있던 화장실인데 욕조가 있었죠. UBR 벽체를 뜯어내고 배관을 해놓은 상태입니다. 화장실 구조도 샤워 부스, 그리고 양변기, 세면대, 그리고 진열장 위치를 조금 조금씩 바꾸었습니다. 그리고 뜯어낸 UBR 벽체 끝까지 타일 시공을 해서 가능한 화장실을 넓혀볼 계획입니다. 네, 어둡습니다. 불을 켜보겠습니다. 여기는 거실입니다. 거실은 간단하게 아트 벽을 만들고 거실과 앞베란다 사이에 단차를 없애서 거실이 확장되는 느낌을 갖도록 그렇게 공사할 계획입니다. 앞베란다는 샤시를 새로 하기 위해서 골조만 남기고 모두 뜯어낸 상태입니다. 안방 그 창도 뜯어냈습니다. 거실의 우측 벽면에 아트 벽을 만들 계획입니다.
여기는 큰 방입니다. 큰 방에는 콘센트 위치만 이동을 하고 전등, 벽체, 바닥 기본적인 공사만 할 계획입니다. 물론 샤시는 새로 바꾸도록 그리 하겠습니다. 예, 여기는 그 화장실 바닥은 꼼꼼한 방수공사가 필요합니다. 이쪽은 작은 방인데요. 여기도 벽체와 전등, 전열, 콘센트 위치 변경 이런 기본적인 공사만 시행할 계획입니다. 나중에 어떤 모습으로 바뀔지 궁금합니다. 부엌은 다 뜯어냈습니다. 부엌도 뜯어냈는데 레인지 위치, 싱크대 위치, 냉장고 위치, 진열장 위치를 바꿔볼 계획입니다. 입구 작은 방입니다. 여기도 벽체, 바닥, 천장, 콘센트 위치, 창호 이런 기본 공사들을 할 계획입니다. 벽 우측에 인터폰 스크린을 설치하고 바닥은 그냥 장판 시공할 겁니다. 앞베란다 쪽에는 수전 위치가 오른쪽에 있었는데 마루를 확장되게 하기 위해서 수도를 베란다 좌측으로 이설해서 설치할 계획입니다. 그래서 배관을 이렇게 파두었습니다. 여기도 어떤 모습으로 될지 궁금합니다. 방수액과 공사자재 그리고 철거한 벽돌 등이 있습니다. 보입니다.
여기에는 당초에 냉장고가 있던 자리인데 여기에는 이제 수납장을 설치할 겁니다. 다시 한번 쭉 살펴볼까요? 공사가 다 됐을 때의 모습, 과연 어떻게 변할지 자못 궁금합니다. 입구에는 3도어 중문을 설치할 계획이고요. 문들도 새로 다 해야 되니까 전체 리모델링 공사에 해당됩니다. 이렇게 리모델링 공사가 완료된 후의 모습, 다음에 공사가 완료되면 찍어서 다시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오늘은 부산 사상구 주례동에 위치한 럭키 주례아파트 31평형 리모델링 공사 현장을 방문해서 철거되어 있는 상태를 함께 구경했습니다. 다음에 다른 영상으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그때까지 안녕!